자, 오늘 저는 <clears throat> 능력 있는 크리스찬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죠. Are you powerful Christian? 옆 사람 한번 물어보실래요? Are you powerful Christian? 물어보세요. 뭐 답을 하셔야지. Yes, I am. 자, 그 능력 있는 크리스찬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하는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사실은 크리스찬이라고 얘기하지만 점점 가면 갈수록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거나 하나님의 사랑이 흘려보내는 것 가운데 약할 수 있다. 그래서 Powerless Christianity라는 말도 있고 그런 또 책도 있더라고요. 오늘 저는 우리 크리스찬이라고 한다면 좀 파워풀한 그런 identity를 갖고 있어야 되는데, 오늘 성경은요, 요한복음 8장 32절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인데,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할렐루야. Then you will know the truth and the truth will set you free 라고 하는 너무나 유명한 말씀인데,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Freedom, 특히 미국에 살아면서 freedom이라는 단어는 너무나도 중요한 단어로 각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중요한 이슈 중 하나가 뭐냐면 freedom이거든요. Freedom. 왜냐하면 영국에서 넘어올 때 사람들이 그 뭐든지 다 정부나 그런 거 속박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자유를 찾기 위해서 미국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미국의 이 모든 기본적인 파운데이션은 다 freedom입니다. Freedom. 그래서 누군가 속박받지 않고 자유로운 것. 근데 오늘 본문 속에 예수님께서 이 자유에 대한 이야기를 얘기하셨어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Freedom from something이죠. Freedom from anger, freedom from anxiety, freedom from depression. 모든 우리는 어떠한 좋지 않은 것으로부터 벗어나고자 하는, 거기서 해방되고자 하는 그런 욕망들이 있고 그런 소망들이 있고 그런 갈망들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성경은 그런데 자유케 될 것이다. Set you free. 뭐가? 진리가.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사실 이 말씀을 앞뒤로 여겨보면, 네가 내 말씀 안에 거하라. 그러면 그 말씀 안에 거하라. 그러면 너가 내 제자가 될 것이고 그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원래 이 문맥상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되어지면 그 말씀 안에 있는 진리가 너를 자유케 만든다. 죄에서 자유케 만든다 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가운데 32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는 말씀을 좀 더 깊이 묵상해 보았습니다.
먼저 안다라고 하는 것, 안다, 알지니, 알지니라고 했을 때 이 안다라고 하는 개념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경험적으로 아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이성적으로 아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경험적으로 아는 것과 이성적으로 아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이해가 되잖아요. 이성적으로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경험에서 아는 것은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자 진리를 알지니 라고 했을 때 알지니 know the truth 할 때 그 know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면 경험적인 그러한 날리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경험적인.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사람이 왔을 때 그 이제 뭐 11월 달에 와이프 친구분들이 온다고 얘기하는데 그 다 찾아봤나 봐요. 뭘 에? 찾아봤나 봐요. 근데 어디에 뭐가 있고 어디에 있고 다 찾아봤나 봐요. 근데 그것하고 그것이 날리지가 틀린 건 아니지만 그렇게 아는 것하고 그 다음에 직접 살면서 직접 다녀보는 것하고는 확신의 개념이 다르고 느낌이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리를 안다, 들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적으로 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는 경험적으로, 진리를 경험적으로 알게 되어지면 그 경험적으로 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신앙생활이 중요한 이유가요. 우리가 인터넷이나 온라인이나 그런 걸 통해서도 정보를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도움을 얻을 수 있죠. 틀린 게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 것은 지적인 것을 채워주는 것이지 경험적인 것은요, 신앙생활이 중요한 거예요. 신앙생활을 통해서 진짜 부딪히면서 경험되어지는 것, 그거 중요한 거예요. 그것이 바로 여기 그런 경험적인 진리가 바로 너희를 자유케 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근데 그 진리가 뭔데요? 진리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성경은 가르쳐 주기를 그 the truth라고 하는 거 36절에 보면 그 뒤에 보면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진리가 아들이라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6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I am the truth. I am the truth. 내가 진리다. 그러면 진리라고 하는 것은 누구냐? What is the truth? Truth is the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경험적으로 알게 되어지면, 그러면 예수님을 경험적으로 체험하게 되어지면 그 말씀 속에서 그러면 그 예수님이 너를 어떤 것에서로부터 자유롭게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개념인 것이죠. 그러면 그러므로 그 진리가 경험되어진 예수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유케 하는 그 파워의 그 source of power, 이 파워의 원천이 뭐냐라고요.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요.
여기서는 이 파워, 이 자유케 하는 그 힘의 근원은, 힘의 원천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럼 아주 심플한데 왜 이게 어렵냐면 사단이, 이 영적인 세계는 하나님의 영역이 있고 사단의 영역이 있는데 이 사단은요, 사단은 이 counterfeit의 아주 그냥 마스터입니다. 반드시 어느 곳에 가든지 counterfeit라고 하는 것은 이 모조품이죠. 가짜를 만들어내요. 그걸 뿌려놓기 때문에 진짜와 가짜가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근데 그 진리라고 하는 것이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set you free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사단은 이것을 가만두지 않고 이 파워를 갖다가 자기도 같이 풀어놔요. 같이 풀어놔. 이래서 헷갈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케 됐을 때에 구분해야 될 것이 있어요. 자유케 되는 것이 중요하지만 우리가 무엇인가부터 해방되는 것이 너무 중요하지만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어떤 힘을 통하여서 해방되었느냐를 발견하는 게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사단에게 속아가지고요, 해방만 되면 너무 좋은 거야. 해결만 되면 너무 좋은 거야. 그렇지 않아요. 이 파워, 이 그 힘의 소스가 어디서 왔느냐를 구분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질문이 생긴 거예요. 그럼 어떻게, 목사, 어떻게 그 파워의 소스를, source power를 구별할 수 있습니까? 성경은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사단으로부터 온 것이 구별하라, 분별하라 말씀하고 있는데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는 것이 질문인데, 그 풀러 신학교의 찰스 크래프트 그 박사님이 쓴 그 Powerless Christianity라고 하는 것에 거기에 책에 보니까 아주 잘 정리가 돼 있더라고요. 두 가지 단어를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는 contain, 하나는 convey라고 하는 것으로 구별하라 라고 아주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100% 동의해요. 성경적인 것이기 때문에 100% 동의합니다. 자, 이 내가 자유케 될 때 그 파워가, 자유케 될 때는 파워가 힘이 필요하잖아요. 그 힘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힘인지 사단으로부터 온 힘인지 구별해야 되는데, 왜? 사단은 가짜의 힘으로 하나님의 영역 가운데 가짜를 뿌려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분별하는 영이 필요해요. 분별이 필요해요. 그런데 어떻게 분별하느냐? 두 가지가 있어요. contain과 convey라고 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contain, convey. 그러면 왜 그러냐면 이 contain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애니미즘이라고 하죠. 애니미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한국에서도 애니미즘 하면 그 어떤 물건이나 어떤 사물이나 물체에 힘이 들어가 있다. 정력이라고 하죠. 그래서 거기서 빌기도 하고 어떤 힘이 있다. 힘이 contain, 담겨져 있다 생각하는 거예요. 담겨져 있다. 그래서 어떠한 것에 힘이 담겨져 있다. 담겨져 있다. 이것은 다 애니미즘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 사단으로부터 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온 힘은 뭐냐? Convey라 했지 않습니까? Convey. Convey라고 하는 것은 뭐냐? Convey 시스템이에요. 이 전달해 이렇게 날라주는 거예요. 날라주는 거예요. 뭐 하나님의 능력이 어떤 사람이나 어떤 사람들의 어떤 그 아이템을 통하여서 convey, 흘러가는 거예요. 날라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사단의 힘은요, contain, 머물러 있다라고 사람들에게 믿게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 성경적인 것은 뭐냐? convey, 전달되는 거예요. 전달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럼 잘 아는 것처럼 그 사도행전의 그 19장에 보면 바울의 손수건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도행전 19장에 막 성령이 충만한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과 능력을 부어줬어요. 그랬더니 얼마나 능력을 부어줬는지 사도 바울이 갖고 있는 handkerchief, 이 손수건 있잖아요. 손수건. 그래 앞치마, apron. 여기만 이거 가지고도 놓더니 사람들이 병이 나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사실. 이게 19장의 이야기거든요. 그랬더니 그때의 일부의 유대인들 가운데 마술을 하는, 매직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너무 신기하거든요. 사도 바울 보니까 너무 신기해. 그래서 자기도 똑같이 사도 바울처럼 예수의 이름으로 이 병은 나아라라고 똑같이 선포했거든요. 그랬더니 사단이 하는 얘기가 뭡니까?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지만 너는 누구냐라고 그러죠. 자, 이 이야기를 통해서 보면 뭐냐면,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사단이 믿는 자들 가운데도 마찬가지고 믿지 않는 자들 가운데에 이 사람들에게 자유케 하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부터 온 것이냐 사단부터 온 것이냐 구별은 convey냐 contain이냐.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의 사도행전 19장에 있었던 사도 바울의 handkerchief, 이 수건을 놓았을 때 사람들이 와, 다 병도 낫고 했어요. 그럼 만약 그것을 어딘가에 그것이 다 보관되어 있다고 한다면 이것이 그 사도행전 19장에 있던 handkerchief입니다. 야, 보세요. 이러면 이걸 아마 경매에 내놨으면 돈을 막 어마어마하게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게 바로 뭐냐면 잘못된 미신적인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능력이 contained, 그 안에 담겨져 있다라고 믿게 하는 것은 사단적인 것이고, 하나님은 뭐예요? 하나님은 그때에 그 handkerchief를 사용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흘려보내 준 거예요. convey한 것이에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 이 시간이 지나면 이거예요. 그냥 handkerchief인 거예요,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여기에다 목숨 걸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무엘하를 보고 있으면서 언약궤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똑같은 얘기입니다. 법궤가 들어왔을 때 다윗이 막 춤추면서 너무 좋아하고 막 그때 그 다음 장면이 뭡니까? 다윗에게 가는 곳마다 이기게 했잖아요. 가는 곳마다 이기게 했지 않습니까? 법궤가 있기 때문에 가는 곳마다 이기게 했다고 착각하게 만들어요, 사실. 자, 이 법궤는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힘이 지금 있다라고 믿는 거예요. 법궤 안에 있다고 믿는 거예요. Contained 됐다. Be contained. 그런데 보세요. 있는데 불구하고 다윗이 범죄하고 애들끼리 막 죽이고 강간하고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 있는데 불구하고 이건 뭐예요? 그래서 나중에 다윗이 법궤도 다 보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단은요, 이런 어떤 물건이나 아이템에 힘이 contained 돼 있다고 믿게 해요. 그럼 뭐가 됩니까? 그것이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그냥 그거 그때 그 순간에 하나님의 능력을 그걸 통하여서 convey, 흘려보내고 전달했다고 하는 것이에요. 이거 성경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디에 포커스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보라는 하나님께. 어떤 아이템이나 어떤 사람을 통해서 blessing을 받게 되어지면, 자, 그러면 그건 하나님의 능력이 그 사람이나 아이템을 통해서 convey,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convey 되네, convey. 그러면 어떻게, 이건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포커스 뭡니까? blessing이 아니라 blesser를 보라고 하는 얘기가 맞는 것입니다. 아까 찬양 가운데 너무 좋은 것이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는 게, 하나님께 돌아가는 게 맞다고 하는 사실이죠. 근데 나중에 보세요. 그래서 뭐 엄청난 어마어마한 막 기적을 일으킨, 특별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TV evangelist 같은 사람 있지 않습니까? 뭐 어마어마하게 막 수십만 분, 만 명을 모아놓고 막 그렇게 일하는 사람들도 나중에 다 넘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가 그거예요. 자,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하여서 능력을 convey했단 말이에요. Convey, 흘려보내는 거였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stop 해버리면 이걸 convey, 능력이 흘러가지 않으면 이 사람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때부터 뭐가 됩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한테 contained 돼 있다라고 믿게 되어지면, 어디 가든지 이 남아있다라고 믿게 되어지면 그때부터 뭐가 되느냐? 자기가 우상이 되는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나 그 아이템에게 집중하게 되어지면 그것이 바로 뭐냐? 다 사단이 깔아놓은 뭐가? Animism에 흘러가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해서 진리가 자유케 하는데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근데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그러한 유혹 가운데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템이 아닙니다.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뭐 십자가나 뭔가 어디 그 십자가 없으면 막 사람들이 막 목사님 교회 십자가 없습니까? 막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사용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흘러간 것이지 지금도 그 십자가라고 하는 것에 하나님의 능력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에요. Contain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사단은 파워의 소스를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냐 사단으로부터 온 것이냐 구분하려면 contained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convey라고 하는 거예요. 흘려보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걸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날마다 우리가 새롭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들 가운데에 그런 어떤 물건이나 어떤 그런 것들 가운데 목숨 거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가 목숨 걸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오늘도 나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Use me, use me, use me.
To show your love. 하나님 나를 사용하셔서 하나님 능력이 나한테 convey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면 능력이 흘러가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돌조차도, 돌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사실은 힘, 생명도 없는 거예요. 근데 그 돌조차도 하나님께서 그 돌을 통하여 하나님 능력을 convey, 흘려보내게 되어지면 그 돌들 통해서도 찬양할 수 있는 것이고 돌들 통해서 역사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Contain 되는 게 아니에요. 한 번 흘러갔다 해서 그 돌이 갑자기 우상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사단은요, 보면 우리가 가끔 가다 보면 뭐 성모 마리아상에 눈물을 흘리고 있고, 뭐 흘리고 거기 가면 뭐가 뭐 병이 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돌 하루밤 코 만지면 애가 낳기도 하고 막 그럼 하잖아요. 자, 그 얘기는 뭡니까? 거기에 파워가 능력이 contained, be contained 돼 있다고 믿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뭡니까? 이게 우상인 거예요, 이게 우상. 이게 그래서 낫기도 하죠. 애 갖기도 하죠. 근데 뭐요? 근데 그게 어디서부터 출발, 어디서 그 능력이 어디서 나왔느냐, 어디서 나왔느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냐, 사단으로 온 것이냐 구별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단이 하나님의 능력을, 생력이 있는데 그 능력을 가짜를 풀어놓은 거예요. Counterfeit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필요한 게 뭡니까? 구별과 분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령 받으면 분별의 영이 필요한 것이에요. 분별, 이것이 영적으로 잘못된 것이구나. 이게 바른 것이구나. 이거 구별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요한복음 10장 10절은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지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으로부터 온 치유와 하나님으로부터 온 힐링은요, 반드시 뭐가 오냐? 거기에는 하나님의 자유케 하고 평강을 주십니다. 평안을 줘요. 하나님의 역사로 오는 것은요, 자유함이 있습니다. 평안합니다. 근데 그래서 사람들을 help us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도와준 거죠. 근데 사단으로부터 온 것은요, 치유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상처를 줍니다. 상처를 줍니다. 그래서 예언을 받거나 뭐 할 때 마찬가지입니다. 들었는데 내 마음 평안하고 위로가 있으면 그러면 그것은 성령으로부터 온 것이지만 무슨 뭐 예언을 받은데 막 마음 상처가 당하고 막 너무 막 그냥 막 별로 안 좋아 막 이걸 hurt를 당했어. 그것은 하나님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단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근데 이게 헷갈리는 게 겉으로 볼 때는요, 겉으로 볼 때는 현상이 비슷해요. 이게 현상이 비슷하기 때문에 하나님부터 온 것인지 사단으로 온 것인지 구별하기 쉽지 않습니다. 비슷하니까. 근데 특히 또 교회 안에서 일어나지는 더 하겠죠. 근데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느냐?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또 하나 뭐냐면, 우리가 사단은 교회 안에서까지도 믿는 자들을 우는 사자와 같이 막 달려들면서 넘어뜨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언제 넘어지느냐?
사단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어떤 아이템을 사용하여 어떤 사람을 사용하여 convey, 하나님의 능력을 convey, 전달해서 흘려보내, 전달해서 이 사람에게 자유를 줬어요. 자유를, 해방을 줬어요. 그러면 그런 사단은 그 상황 가서 쑥 들어와서 뭘 보게 하냐? 쑥 이게 나왔으면 누구에게? 힐링이 아니라 healer에게 관심 가져야 되는데 힐링에 관심 갖게 합니다. 힐링에. 치유받은 것에만 관심 갖게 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이것은 사단에게 미혹될 가능성이 많다는 사실. 힐링이 아니라 healer. 이것을 내게 해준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사실. 할렐루야. 나를 자유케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나를 자유케 하는 것은 말씀. 할렐루야. 그래야지만 그 신앙이 건강하고 그래야지만 그 신앙이 넘어지지 않습니다. 성경 그래서 주님께로 온 것만이 방관, 생명을 주고 풍성하게 되는 것이고, 사단에게 중간에 뭐 처음부터 사단에 속습니까? 사단에게 미혹당하고 넘어가면 그 끝은 도둑질 당하고 멸망하고 신앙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분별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 너무나도 우리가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를 알지니, 경험적으로 체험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알지니, 경험되어진 그 예수 그리스도, 체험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너를 자유케 할 것이다. 그런데 그 자유케 할 때 진리라고 했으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라고 했었으니까 사람들에게 미혹을 당하는 거예요. 왜? 그 속에 사단의 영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이 땅 가운데 그래서 뭐 어떤 자유케 하는 거, 뭐 우울증이 치유되는가, 뭐 수많은 여러 가지 뭐 각종 인간에게 속박되어 있는 것으로부터 자유케 하는 것이 교회만 합니까? 불교에서도 있고요, 이슬람도 있고요, 무당도 있고요, 아무것도 믿지 않는 사람도 합니다. 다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떤 또 그 status 같은 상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다 합니다. 어디 가면 어디에 무슨 뭐 이렇게 누구 만지면 뭐 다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이 능력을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냐 사단으로부터 온 것이냐, 그 차이는 contained 됐다. 그 순간에 이 힘이 contained 됐다. 하나님 빼고는요 영원한 것이 없다는 사실을 믿게 되실 주님 축복합니다. 다 변화. 세상은 다 변한다 그랬어요. 다 변하지만 오직 천지는 다 사라지지만, 다 변하지만 오직 말씀은 영원할 것이다. 말씀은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 것 유일하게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 어떤 것 가운데 어떤 아이템에 contained 되어 있다. 힘이 no way, no way.
잠시는 있을 수 있죠. 그리고 사단은요, 우리가 그렇게 여기에 뭔가 힘이 contained 됐다라고 믿잖아요. 믿으면 사단의 힘이 정말로 그 사람의 그 믿음처럼 그 통하여서 그 사람에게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단도 그런 힘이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결과로 보면 똑같거든요, 사실은. 똑같거든요. 똑같아. 예를 들어서 십자가가 있어요. 야, 십자가가 있는데 이 십자가가 보통 십자가가 아니야, 아마. 예를 들어서. 근데 그 십자가가 능력이 있다 믿었어, 내가. 믿고 그 십자가 있으니까 난 편안하고 뭔가 우리 집에 좋은 것 같아, 막. 믿었어. 그때에 정말 또 그런 좋은 일이 일어나네? 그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 모든 힘이 contained 되어 있다고 믿는 그 순간 가운데 사단의 역사가 그걸 통하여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나는 하나님의 역사라고 믿고 있지만 실제는 뭡니까? 그것이 사단의 역사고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넘어지고, 왜? 사단의 끝은 뭡니까? 멸망이라고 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들이 인식해야 될 상황은 뭐냐? 항상 하나님의 능력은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에요. Convey, 지나가는 것입니다. 흘러가는 것입니다. 교회사 역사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막 엄청나게 막 폭발적인 부흥이 변두리에서 일어났지 않습니까? 일어나면 거기가 영원합니까? 영원한 것을 좀 본 적이 없습니다. 본 적이 없어요. 10년, 20년 되면 다 없어져 버려요. 왜 그럴까? 능력은 contained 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convey, 흘러가는 것입니다. 어떤 하나의 역사가 있는 교회 또 보면 하나님 그걸 통하여서 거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convey 해주는 거예요. 또 하다가 사람이나 그 거기 장소 가운데 거기에 능력이 있다고 믿는 그 순간부터 그 우상이 돼버리고 하나님 떠나게 되는 거예요. 성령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유케 되는 것도 중요하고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어떤 힘을 통하여서 자유케 됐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Contain인가? Convey인가? Hurt인가? Help인가? 힐링인가? 힐러인가? 너무 유사하잖아요. 너무 똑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미묘한 거기 차이 가운데 전혀 다른 파워를 통하여서 우리를 자유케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저와 여러분이 자유케 되는 능력, 자유케 되는 결과에만 포커스를 두는 것이 아니라 어떤 힘으로, 사단의 힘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진리를 통하여 내가 자유케 됐다고 하는 사실을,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열려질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온전한 권위와 온전한 사랑으로 그냥 찝찝한 평강이 아니라, 그냥 잠깐 temporary 평강이 아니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지속될 수 있는 평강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칠 수 있길 주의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누가복음 9장 1절에도 예수께서 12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주셨다 그랬습니다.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를 내게 contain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사람이기 때문에 나를 하나님이 사용하여 능력을 흘려보낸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자기는 잘할 것이 아무도 없다. 엄청난 일을 막 심지어는 자기 handkerchief로 그 다음에 그 apron으로도 사람들이 치료되더도 사람들이 뭐 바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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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자기는 전혀 동요하지 않고, 왜? 그냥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의 그것을 사용한 것뿐이니까, 하나님 떠나 아무것도 아니니까 이것을 잊지 않는 것이 겸손한 것이고요. 그래야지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convey 되는 줄로 믿습니다. 능력을 contained 하려고 하지 마시고 흘려보내라. 계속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요, 계속해서 흘려보낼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냥 오늘 온 거, 야, 이거 놓치면 안 되는데, 난 죽는데, 너 그 순간에 그 힘만 붙잡고 있는 그 순간 가운데 그걸 주신 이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데 그 하나님을 붙잡고 있어야지만 새로운 계속 능력이 흘러나가는 것이지, 그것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신 능력이 흘러갔던 그 능력만 붙잡고 있다고 한다면 이 능력은 썩게 될 것이고, 이 능력은요, 사단에게 다시 한번 이 점령당할 수 있는 찬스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진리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말씀만이 저와 여러분을 자유케 하고 우리도 여전히 두려워하지 않고 날마다 만나 줬던 것처럼 날마다 새로운 능력을, 날마다 새로운 파워를 우리 가운데 흘려보내시는 분. 그래서 여전히 어떤 사단의 공격이 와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서 능력이 흘러가는 것이니까, 나는 그분이 사용할 수 있도록 몸만 드리면 되는 것이니까. 그렇다고 해서 내가 드려질 때에 내가 잘나서 뭐해서 그게 것이 아닙니다. 죄인 되었을 때 사용했던 것처럼 오늘 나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믿음만 있다고 한다면 오늘 나를 통하여서 능력이 흘러가기만 하면 오늘 당연하게 이 억압된 사람들 가운데 자유가 풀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때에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잊지 마십시오. contained 된 파워가 아니라 conveyed 된 파워다. 흘러가는 것이다. 그럴 때마다 이게 너 흘러가기 때문에 오늘 끝났으면 끝난 거예요. 사실은. 끝난 거예요. 더 이상 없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또 할 때 또 하나님 나를 사용하십시오. 또 흘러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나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 믿음을 잊지 않게 되시길 주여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에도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자 노릇도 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습니까? 한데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말하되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I never knew you. Go away from me.
You evil doer. 야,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악을 정합니까? 그런데 주님 보실 때는 주님의 목적이 아니라 내가 힘을 contain, 예수의 이름으로 contain된 그 힘 가지고 내가 한다라고 행했기 때문에 convey가 아니라 contain, 내가 능력 받았어, 능력 있어, 그 능력 가지고 행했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했는데 그랬을 때 주님은요, 내가 I never knew, 전혀 널 모르는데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11월 달입니다. 감사의 달이죠. 이 감사의 달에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본 묵상한 이유는 뭐냐면, 크리스찬이라고 한다면 정말 크리스찬은요, 파워를 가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파워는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 관계입니다. 사단은요, God is so good, but distant, far away from me. 나로서 하나님은 멀리 떠서 믿어요, 사단은. 그렇지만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지만 어떻게? 나와 relate가 있다. 그 다음에 나와 가까이 있다. 내 안에 계시다고 하는 사실이잖아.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것이지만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고 나와 관계가 있고 나와 함께 있고 내 안에 계시고 나를 위해 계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이 내가 언제든지 하나님께 그 분만, 네 blessing이 아니라 bless를, 이 힐링이 아니라 healer를 붙잡고 있으면 언제든지 그분의 능력이, 그 파워가 convey 흘러가는 거예요. 흘러가서 역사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마다. 그리고 당연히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났으니까 당연히 set you free, set them free가 일어나는 것이죠. 자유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 위대한 놀라운 자유케 하는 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다시 한번 두 달밖에 남지 않았지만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 축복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어느 곳에 가든지 기죽지 아니하고, 왜? 능력을 흘려보내는 거니까. 흘려보내는. 능력이 없다고 막 초조하지도 필요도 없고요. 능력 다 왔다고 교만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 하나님 능력은 오늘도 머물러만 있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는 것이기 때문에. convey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 위대한 놀라운 역사로 말미암아 정말로 파워풀한 그런 크리스찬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